태어나서 가장 처음 감상하는 미술 작품 무엇일까요? 갓난아이의 시선으로 한번 맞춰보세요. 어, 들리는데요? <laughs> 맞았어요. 바로 모빌이 아닐까 싶은데요. 모빌 속에는 어떤 이야기가 숨겨져 있을지 저와 함께 작품 감상해보러 가보시죠. 오늘 함께 감상할 작품들은 모빌. 모빌에 대해서 감상하기 전에 작가부터 먼저 알아봐야겠죠. 모빌의 창시자는 바로 이 알렉산더 칼더라는 작가예요. 본래 기계공학을 공부하던 칼더는 동물과 사람을 장난감처럼 작게 만들고 거기에 철사를 매달아 공중 돌기를 시키는 등 흥미진진한 곡예 공연을 벌이곤 했습니다. 이런 놀이를 계기로 예술가의 길을 가게 되었죠. 그럼 지금부터 작품을 하나씩 알아볼 텐데요. 이 작품 보니까 어떠세요? 뭔가 재미있으면서도 아기자기함이 숨겨져 있지 않나요? 이 작품은 칼더가 아내를 위해 만든 작품입니다. 아내의 생일 선물로 만든 나무 상자와 그 안에 넣을 수 있도록 작품들을 조그맣게 만들었어요. 남편의 정성이 이루 말할 수도 없이 듬뿍 담겨 있죠. 어른이 되었어도 어린아이의 마음 그대로 살았던 순수한 동심을 엿볼 수 있는 작품이기도 해요. 이 작품은 몬드리안의 작품인데요. 모빌의 창시자인 칼더 이야기를 하다 말고 웬 몬드리안이냐고요? 어느 날 칼더는 당시 유명한 화가였던 몬드리안의 작업실에 초대받았어요. 집안은 보시는 것처럼 몬드리안의 작품같이 꾸며져 있었다고 합니다. 그런데 이 넓고 환하고 깔끔한 완벽한 장소에서 칼더는 딱 하나가 빠져 있는 것 같다는 기분에 사로잡혔죠. 때마침 창을 통해 빛이 안으로 들어오면서 무언가 움직임이 느껴졌어요. 그래, 이거다! 이렇게 몬드리안의 영향으로 고민하던 칼더가 탄생시킨 모빌이 바로 이 작품인 거죠. 어떻게 보셨나요? 늘 좋아하던 놀이가 일이 되고 그 일로 인해서 주변 사람들을 즐겁고 행복하게 만들어주던 알렉산더 칼더, 정말 멋진 직업이 아닐 수가 없는데요. 우리 친구들은 어떤 놀이 좋아해요? 그 놀이로 인해서 주변 사람들을 즐겁고 행복하게 만들어줄 수 있나요? 오늘 곰곰이 생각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.